안녕하세요. 충청남도 남부장애인종합복지관 남부티비 이주희입니다. 오늘은 발달장애인 가족휴식지원사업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사업 개요, 지원 신청, 선정 절차, 지원 대상 결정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발달장애인 가족휴식지원사업 목적으로는 발달장애인 가족 양육 부담을 경감하고 가족의 정서적 안정을 돕기 위해 휴식, 여가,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며 서비스 이용 시 발달장애인의 일시적 돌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족 휴식 지원 사업은 힐링캠프와 테마여행이 있는데요. 힐링캠프는 가족캠프, 인식개선 캠프, 동료 상담 캠프가 있고 테마여행은 역사문화기관 방문이 있습니다. 당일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시 지원 비용이 다르고 실제 소요 경비가 지원 금액을 초과할 경우 초과 금액은 이용자가 실비로 부담하셔야 합니다. 등록 기준은 발달장애인 및 그 가족이며 제외 대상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자격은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부모 또는 가구원, 본인, 대리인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장소는 사업 수행기관에서 신청을 하며 신청기간은 수행기관의 모집 시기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서류는 참가 신청서, 개인정보 제공 및 활용 동의서, 복지카드 또는 장애인 등록증, 가족관계 증명서 또는 주민등록표 등본이 필요합니다. 지원 대상 결정은 사업 수행기관에서 신청 자격을 확인하여 대상자의 결격 사유가 없는 경우 다른 신청자에 우선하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마음이 지친 발달장애인 가족분들을 위한 사업인 만큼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달장애인 가족휴식지원사업 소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